전사 직업 영웅이 자신의 턴에 기본 공격 시 보스가 약화 효과 상태라면은 자신의 강화 효과 개수 2개당 기본 공격 추가 사용?
감히!
됐다.
카로, 나 잘 봐.
제가 이 장면을 보려고 니트를 1시간 동안 했습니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. 아니 근데 반각이 안 걸리네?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
반각 있는데? 버프 연장! 아니! 야, 세 대를 때렸는데 버프 연장이 안 돼.
카로, 나 잘 봐. 날 뭘로 보고? 카로, 나 잘 봐.
두 번째입니다. 세상이 억까하지 않는 이상 세 대 때렸을 때 버프가 연장 안 될 수가 없어요. 진짜. 연장 됐다. 두 대, 세 대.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
한 대? 연장 됐어요. 두 대, 세 대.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
한 대? 야, 연장. 두 대? 세. 오케이, 연장 됐어요.
겨뤄보자.
한 대, 두 대, 예, 연장. 세 대. 오케이, 연장 됐어요.
나 잘 봐.
한 대, 두 대, 연장. 세 대. 오케이, 연장 됐어요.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
한 대, 두 대, 연장. 세 대.
힘을 보여주겠어.
이러면은 두 대밖에 안 때리는데. 한 대, 오케이, 연장. 두 대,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
한 대. 지금은 또 연장 됐는데. 두 대.
카로, 나 잘 봐.
3스킬. 아, 근데 스킬 강화 다 안 했는데. 그냥 1스킬로 때립시다. 한 대, 두 대. 야. <laughs> 아이고, 연장 다 됐으면은 몰랐겠는데?
감히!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
자, 연장 돼야 돼요. 안 됐어 아직? 괜찮아? 됐다. 한 번 더.
나 잘 봐.
탕, 한 대, 연장. 하나, 두 대, 연장. 세 대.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